오늘 곱창이 땡긴다면 무조건 곱창 폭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블랙입니다. 오늘은 곱창이 땡겨서 곱창 무제한 맛집을 가려고 합니다. 요즘 술을 먹을 때에는 항상 버스를 이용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볼 맛집은 부천에 위치한 곱창폭식. 부천 시내에 위치해 있는 알려지지 않은 맛집이에요. 일단 이용시간이 무제한에 소고기, 라면도 무제한 이용이 가능해요. 우리 곱창 먹으러 이동할까요? 평일이라 그런지 손님은 별로 없네요. 완전 좋아. 셀프바는 먹을 만큼 무제한 이용 가능. 야채 여신 미스블랙은 야채 담는 중. 곱창이 초벌이 돼서 나오고 돌판이라 완전 좋아요. 일단 돌판은 뭘 구워도 맛있는 거 아시죠? 직원분이 처음에 구워주고 설명도 완전 친절. 초벌이 제대로 된 이런 집이 좋아요. 우리는 맛만 있으면 돼요. 어제 갔던 곱창집은 살짝 실망. 염통은 미스터블랙만 먹어요. 미스블랙은 곱창만.
우리는 이렇게 대화하면서 한잔하는 것이 힐링타임. 이 좋은 안주에 술이 빠질 수 없겠죠. 이제 먹을 땐 먹을게요. 좋은 장소 소개까지만. 이게 돌판인데 곱이 튀어요. 미스블랙 베일 뻔. 다행히 크게 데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와, 비주얼 끝장이네요. 부추를 참기름 범벅 후 같이 구워주면 맛있어요. 미스터 블랙은 고기 팔아, 야채는 비서도. 한잔하고 기분 전환. 셀프바에는 소고기, 햄, 떡갈비 등 메뉴도 있어요. 여기 초등학생은 만 오천 원, 유치원생 이하는 구천구백 원. 곱창 식감에 대해 이야기 중이에요. 결론은 여기 막창이 미스블랙 입맛에 맞다네요. 미스블랙은 요리도 잘하고 미식가예요. 와, 이거 정말 침 넘어가죠. 미스터 블랙 계속 돌판에 감동 모드. 미스터 블랙 야채 거부 중. 미스 블랙도 잘 먹어요. 부추랑 곁들이면 더 맛있다네요.
양념장에 청양고추와 곁들여 먹어도 맛있어요. 미스블랙 입이 정말 짧아서 미스블랙이 인정한 집은 무조건 맛집이에요. 미스블랙은 셀프바 구경 중. 마늘을 찾아다녔군요. 초등학생들 좋아할 메뉴가 많네요. 저는 부채살 미스블랙은 우삼겹으로 결정. 여기 가족들과 방문을 강추합니다. 우리 지금 가격 따지고 있어요. 가성비 커플이랍니다. 또 먹어요. 다시 처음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소주는 사랑입니다. 지금 곱창 색깔 보이세요? 완전 침 넘어가. 어제 갔던 곱창집과 비교 중이랍니다. 냄새가 술을 부르네요.
소주는 무한으로 먹어보아요. 깨끗하게도 먹었네요. 막창 조금만 더 먹으려고 합니다. 미스터 블랙은 컵라면까지 클리어. 곱창 폭식 마음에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